오늘 결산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하루에 장사를 마치고 집에 들어가기 전에 결산을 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에도 장사하시는 분들이 여러 분 계십니다. 그 장사를 다 마치고 나면은 이제 결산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결산을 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장사를 잘 했나, 또 돈은 얼마나 벌었나 세어보는 것이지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매출과 실제 가지고 있는 현금과 금액이 맞나 맞지 않나, 그것을 한번 맞추어 보는 것이지요. 하루에 매출이 50만 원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현금을 세어보니 49만 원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금액이 맞도록 계속 결산을 또다시 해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금액이 어디서 틀린 것인지를 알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가게뿐만 아니라 은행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에도 결산이 중요합니다. 저나 여러분들이나 살아온 삶의 연수는 다르지만은 그러나 나름대로 그 인생을 결산을 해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을 다 마치기 전에 내 인생이 과연 어땠는지 결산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고 또 인생의 황혼을 맞이하신 분들은 나름대로 그 생애를 또 결산해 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잘 살았는지 또 내가 잘못 살았는지를 돌아보는 것이지요. 그런데 모두가 나 참 잘 살았다, 후회 없이 살았다, 정말 나를 칭찬해주고 싶다, 그렇게 인생의 결산에 있어서 긍정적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반대로 인생을 결산해 보니까 참 후회가 많다, 잘못 살았다, 왜 이렇게 살았지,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2025년 이제 52주 중에 마지막 주일 예배를 우리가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인생의 결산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은요, 한 해 한 해가 쌓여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한 해의 결산도 마찬가지예요. 하루하루 쌓여서 이 한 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여러분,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을 지내면서 우리는 지난 한 해를 결산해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한 해의 결산이 모여서 주님 다시 오셔서 우리를 부르실 때가 되면은 우리의 모든 인생의 결산이 되는 것이지요. 이런 인생의 결산도 중요하지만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신앙인에게 있어서는 이 한 해를 보내면서 신앙의 결산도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하루하루 믿음 생활 열심히 해서 이 한 해가 쌓였습니다. 한 해 한 해 믿음 생활 열심히 해서 우리의 인생의 그 믿음 생활을 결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신앙생활의 결산도 중요한 것이지요. 이 신앙생활의 결산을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는 달란트 비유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여러분, 워낙 유명한 비유이지 않습니까? 제가 컴퓨터에 설교한 설교 원고가 십몇 년치가 이렇게 제목들이 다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쭉 한번 살펴보니까 이 마태복음 25장을 가지고 설교한 횟수가 적어도 10번은 넘겠더라고요. 그만큼 유명한 비유이고 또 그래서 이 본문을 가지고 많이 설교를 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핵심되는 그 단어 하나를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핵심 단어를 우리가 키워드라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나오는 키워드는 무엇일까? 여러분, 19절 말씀에 보면요, 결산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결산. 이 본문의 키워드입니다. 결산입니다. 그러면 오늘 14절부터 우리가 본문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이야기의 흐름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외국에 나가면서 세 명의 종을 이렇게 부릅니다. 불러서 한 종에게는 달란트 5달란트를 줍니다. 그리고 한 종에게는 2달란트를 줘요. 그리고 한 종에게는 1달란트를 줍니다. 그리고 이제 외국으로 떠나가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주인이 왜 세 명의 종에게 각각 다르게 달란트를 맡겼을까? 궁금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각각 다른 액수를 맡겼을까는 그 질문 앞에 우리는 15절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15절에 보니까 주인은 각각 무엇대로 달란트를 맡겼다고 이야기합니까? 재능대로 맡겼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언양제일교회 분들은 참 말씀에 집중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 재능대로 이제 달란트를 맡기고 외국으로 떠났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이 비유가 유명하기 때문에 이 비유에 나오는 등장인물은 우리는 벌써 누구다라고 상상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 달란트를 맡기고 외국으로 떠나는 그 주인은 누구를 상징합니까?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 땅의 공생애를 다 마치시고 하늘로 부활 승천하신 그 예수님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달란트를 받은 그 세 종은 누구입니까? 오늘 이 땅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주인이 외국에 갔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 나라로 승천하셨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실 때에 우리 성도들에게 각각 달란트를 맡기고 가셨는데, 여러분 그 달란트의 의미를 조금 더 한번 살펴보면은, 여러분 달란트는 본디요 무게 단위지 않습니까? 무게 단위예요. 1달란트라고 했을 때에 여러분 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자그마치 33kg입니다. 전혀 안 놀라십니까? 요즘 금값이 어떤 금값인데 33kg 금을 여기 앞에 딱 둬보십시오. 33kg이에요. 여러분 이 33kg의 달란트를 맡기고 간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에서 100파운드에 해당하는 겁니다. 100파운드. 이 파운드는 영국에서 무게 단위인데 이 무게 단위를 돈 단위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하기에 이 달란트는 무게 단위이지만은 돈 단위로 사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1달란트라고 했을 때에 33kg이면 여러분 계산이 빠르신 분들은 금값을 벌써 다 계산했을 것입니다. 적어도 우리나라 돈으로는 5억 이상이 되는 것입니다. 5억 이상이 됩니다. 지금은 금값이 많이 올라서 어쩌면은 10억 근처에도 이럴 수 있겠지요. 그러면 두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이미 여러분 계산에 얼마다 그렇게 계산이 나올 거예요. 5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정말 이 돈이 얼마다 그렇게 계산이 나올 겁니다. 우리가 살면서 만져보기 힘든 그 정도의 돈이지 않습니까? 엄청난 금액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작은 동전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여러분 우리에게 맡기신 이 달란트는 과연 무엇일까? 그 종들에게 맡긴 달란트, 오늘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는 그 달란트가 무엇일까? 그 질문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달란트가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소유하고 있는 그 재물이 될 수도 있고 또 돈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모든 물질과 모든 그 재산을 달란트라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많든 적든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잘 관리하고 잘 사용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말씀입니다. 나에게 재물이 많든지 그것이 적든지 누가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님께서요. 왜 주셨어요? 잘 관리하고 잘 선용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돈뿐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모든 소유를 달란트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달란트의 개념은 아주 광범위하지요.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이에요. 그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 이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지요. 뿐만 아니라 우리의 지위, 교회를 떠나서 여러분 바깥에 나가면은 직장에서, 삶의 터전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지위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 지위도 달란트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 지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일에 사용하라고 주신 달란트란 말입니다. 권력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재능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그 재능이 아주 많든지 작든지 그 재능을 통하여서 너가 삶 속에서 정말 생계를 이어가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정하라고 하는데 쓰라고 주신 그 재능인 거예요. 작든지 크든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 밖에 모든 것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달란트에 해당하는 거예요. 상당히 광범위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달란트 비유에서 영어에 탤런트가 나오지 않습니까? 탤런트. 여기 보면은 재주, 재능, 능력 이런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원어에서 재능이라는 것은요, 이 달란트, 이 재능을요, 힘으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힘. 그리고 능력으로 번역할 수 있는 거예요. 각각 크기는 다르지만은 그 달란트를 다 주셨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재능이 다르지요. 그리고 사람마다 가진 능력도 다릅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수용할 수 있는 그 그릇의 크기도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승천하시면서 그 종들에게 주님께서 우리의 재능을 다 파악하시고 그 재능에 따라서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왜 나에게 이것밖에 주시지 않았나 그렇게 불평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의 재능에 따라서, 너의 그릇의 크기에 따라서 내가 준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재능과 능력과 수용력에 따라서 소유를 맡기고 가신 거예요. 왜 맡기고 갔습니까? 비유에서 주인이 외국에서 돌아올 때까지, 즉 예수님이 승천하셨다가 돌아오실 때까지 여러분 잘 맡아서 관리하고 잘 장사해서 남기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요, 그냥 물질에만 여러분 국한해서 들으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달란트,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너희들이 잘 장사하고 잘 관리하여서 남기라.
이득을 남기라. 그렇게 목적을 두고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오실 때까지요, 여기 나타나는 종들처럼 열심히 장사해서 주님의 일을 잘해서 주님께서 맡으신 것을 잘 관리해서 남겨야 되는 거예요. 이득을 남겨야 됩니다. 여러분, 장사해서 손해보면 안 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달란트를 가지고 거룩한 일에, 영적인 일에 우리가 열심을 내어서 또 투자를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들이 많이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도록 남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19절에 보면은요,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 속에 달란트를 받은 자들에 대한 책임의 말씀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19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 보니까 언젠지는 모르지만은 주인이 돌아온다, 돌아오지 않는다, 돌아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도 언제인지는 모르지만은 반드시 다시 오신다, 오시지 않는다, 반드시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두 단어로 뭐라고 합니까? 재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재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 주인이 오는 그때가 재림이고 마지막 심판 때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재림 때, 마지막 심판 때 주님은요, 우리를 다 불러 모으시는 거예요. 다 불러 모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결산하십니다. 여러분, 결산이라는 말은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업적인 용어예요. 상업적인 용어. 하루에 장사를 마치고 수입과 지출을 어떻게 해요? 같이 계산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가 나면 안 되는 거예요. 똑같은 것보다 그 수입이 더 많아서 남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결산, 상업적인 용어를 쓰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런 상업적인 용어를 썼을까요? 앞서 주인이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긴 목적은요, 장사하여서 불려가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밑천으로 여러분 장사를 하지 않습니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받은 달란트, 그 재능과 시간과 물질과 그 사회적인 지위와 그 모든 것들이 누구로부터 왔다고 고백해야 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고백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고백이 아닙니까? 그러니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 때에, 장사를 할 때에 누구 밑천으로 장사합니까? 하나님의 밑천으로 장사하는 거예요.
아이고 목사님, 무슨 하나님의 밑천이요? 제 밑천이지요. 여러분들 밑천 한순간에 사라집니다. 하나님의 밑천은 어때요? 그것은 오랫동안 보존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밑천으로 장사를 하니까 우리는요, 그 장사를 어떤 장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거룩한 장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영적인 장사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장사의 목적이 어떻게든 투자한 돈을 뽑고 이윤을 남겨야 하는 것처럼 우리도 주님이 맡기신 그 밑천을 가지고요, 영적인 장사를 잘 해서 이윤을 남겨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이윤을 남겨야 될까요? 목사에게 그리고 성도들에게 그런 영적인 밑천을 주셨잖아요. 그런 달란트 재능을 주셨잖아요. 그러면은 목회자와 성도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의 교회를 어떻게 세워나가야 됩니까? 건강하게 세워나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더 잘 세워질 수 있도록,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밑천을 가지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지요. 그뿐이겠습니까? 목회자와 성도들에게 주신 그 능력과 시간을 가지고 열심히 전도해서 많은 영혼들이 누구의 소유가 되도록 해야 됩니까? 주님의 소유가 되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적인 장사에서 하나님이 주신 밑천을 가지고 장사에서 남기는 것입니다. 내가 네게 맡긴 달란트가 이만큼인데, 내가 네게 맡긴 재능과 능력이 이만큼인데, 내가 너희들에게 맡긴 그 시간과 물질과 그 소유가 이만큼인데 너는 그것을 가지고 무엇을 했니? 주님께서 물으신다면은 오늘 여러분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각자에게 주님께서 물으신다면은, 이 목사에게 물으신다면은 무엇이라고 대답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그 세 사람의 대답을 우리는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주님, 저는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해서 이렇게 남겼어요. 주님, 저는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해서 이만큼 남겼어요. 주님, 저는 게을러서 정말 그 주님께서 주신 것을 땅에 묻어두고 하나도 남기지 못했어요. 여러분, 어떤 대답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내가 얼마나 남겼느냐, 그 문제에 있어서 주님은 마지막 결산 때에 꼼꼼히 따져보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산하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냥 대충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아주 철저하게 꼼꼼하게 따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마지막에 있을 이 장면을 묘사할 때에 오늘 본문의 결산이라는 말이 아주 적절하게 잘 표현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잘 새겨보십시오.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서 그들과 무엇할세? 결산할세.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요, 두려움과 떨림으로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 이 말씀에는요, 첫 번째는요, 주님은 언제 반드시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재림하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재림 때 마지막 심판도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마지막 심판의 장면을 오늘 본문에서 결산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세 번째 중요한 것은 그 결산 심판대 앞에 저와 여러분들도 분명히 서기 때문에 오늘도 이 말씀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명한 것은 거룩한 장사의 결과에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결과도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남겼냐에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분명한 보상과 상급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 그 게을러서 남기지 못하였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으로부터 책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주님 앞에서 결산을 받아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한 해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52주 중에 마지막 52주지 않습니까? 2025년 마지막 주일이니까 오늘이 바로 한 해 장사를 다 끝내고 결산해야 되는 날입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장사가 아니라 우리가 신앙을 어떻게 잘 지키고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직분과 그 달란트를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했는지, 그 열매가 있는지 분명히 결산하는 날이 맞지요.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뭡니까? 참 감사하다. 올 한 해 내가 참 감사한 일이 많다. 기쁜 일이 많고 내가 이 한 해를 하나님 앞에서 참 잘 살았다고 고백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반면에 이 한 해를 돌아보니까 정말 참 못 살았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했다. 왜 이렇게 살았을까? 후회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이렇게 일상적인 삶에서 좋았던 일과 나빴던 일, 만족스러운 일과 후회스러운 일도 중요하지만요, 더 중요한 것은 결산이지요. 오늘 비유에 나온 것처럼 지난 한 해를 돌아볼 때에 주인께서 나에게 어떤 칭찬을 하시고 또 주인께서 나에게 어떤 책망을 하실까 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중에 인생 전체 결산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지금 이 순간순간을 결산하는 것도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이 한 해가 어떻게 한 해가 이루어졌습니까? 매일매일 하루, 한 달, 그것이 모여서 2025년 한 해가 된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우리가 삶을 결산하고 우리의 신앙을 결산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어떻게 해서 인생이 되는 겁니까? 한 해 한 해가 모여서 인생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 이 한 해의 신앙과 이 한 해의 모든 믿음의 결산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삶을 보면은요, 하루하루를 결산하는 그런 삶의 모습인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그 하루하루의 삶의 결산을 통해서 마지막에 정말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것을 보게 되는데, 여러분 오늘 고린도전서 15장 31절 말씀, 그 사도 바울의 매일의 결산이 어떻게 드러났는지 잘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봅시다. 고린도전서 15장 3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자신의 삶의 결산을 1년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날마다 순간마다 하면서 날마다 주님 앞에서 부끄러운 것, 주님 앞에서 잘못된 것을 어떻게 해요? 다 결산하고 청산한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토록 위대한 사도요, 주님의 종이 된 것은요, 이렇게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자신의 사역을, 자신의 신앙을 결산하였기 때문에 그렇게 위대한 사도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달란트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여러분 1년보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의 삶과 신앙을 결산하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랬더니요, 사도 바울은 엄청난 아름다운 고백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 후회 없는 고백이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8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말씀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여러분, 바울의 이 고백 속에는요, 어떠한 후회도 없는 거예요. 바울의 이 고백 속에는 어떠한 아쉬움도 없는 거예요. 오직 감사와 오직 감격이 넘치는 고백이고 또 인생의 마무리이고 또 그의 모든 신앙의 결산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바울의 아름다운 인생의 결산, 이 고백이 여러분들의 성도들의 여러 성도들의 고백과 결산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다시 우리가 한번 확인하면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21절에서요, 5달란트를 맡아 열심히 장사해서 10달란트를 만든 종에게 주님이 한 칭찬과 약속의 말씀이 있어요. 그 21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1절 말씀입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여러분, 이 말씀 21절 말씀이요, 21절 23절에 2달란트 받은 그 종에게 하시는 말씀하고 아주 똑같아요. 그 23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3절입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여러분, 정말 글자 하나도 틀린다, 틀리지 않는다? 틀리지 않습니다. 5달란트 받은 그 종에게 하나님께서 칭찬하셨던 말씀 21절, 2달란트 받았던 그 종에게 칭찬하셨던 그 23절 말씀, 여러분 글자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은 칭찬과 상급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얼마를 받았냐, 그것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어떤 달란트를 받았느냐, 그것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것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달란트를 가지고 내가 얼마만큼 주님의 일을 위해서 충성하고 열심히 하나님의 그 뜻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갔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얼마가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2025년 한 해 잘 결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의 신앙, 하나님께서 주신 그 달란트를 내가 어떻게 사용하였고 무엇을 위해서 사용하였는지 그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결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물질과 건강과 시간과 사회적인 지위와 모든 것을 잘 관리하는 그런 청지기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맡기신 모든 것으로 거룩한 일에 투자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거두어 주님 다시 오실 때 결산할 때에 최고의 칭찬과 상급을 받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 매일매일 주님 앞에 결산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에 주께서 주시는 그 보상과 그 상급으로 인하여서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